여러분! 잘생기니까 피곤한데요? 이제 농협마트 들어가서 장 오 분 만에 볼 거예요. 만약에 내가 농협마트 장을 보는데 오 분이 넘어간다, 그러면 나 마트 사버립니다. 진짜로. 마트 사버립니다. 진짜로. 라고 하면 큰일 날 수도 있기 때문에 팔 분 안에 보겠습니다. 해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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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거운 농협마트. 팔 분 안에 장 못 보면 농협마트 삽니다. 핸드폰을 안 들고 와가지고 뭐 사야 되는지 까먹었거든요. 어, 일단 소금, 어, 베이킹 파우더. 지금 시간이 몇 시야? 아, 사 분 남았거든, 사 분? 어, 계란. 어, 계란, 계란. 어, 계란만 사면 끝납니다. 삼 분 남았다고? 아, 마트 사면 안 되는데. 네, 감사합니다. 일 분 남았다고? 일 분? 아, 마트 사버릴 뻔했네. 아, 아니, 아, 나 일부러 좀 늦게 한 다음에 마트 사버리려고 했어요. 마트 사버리려다가 참았다, 내가 진짜. 아, 아, 하나도 안 급했어요. 다음에 살게요, 다음에. 나 오늘 엄청 대단한 거 할 거니까 여성분들 반하지 말고요. 내가 오늘 뭐 할지 말씀해 드릴게요. 나 오늘 진짜 대단한 거 합니다. 엄청 멋있는 거. 나 붕어빵 만듭니다. 하나, 둘, 셋, 넷. 내가 벽돌을 왜 옮길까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게 바로 내가 상남자의 이유입니다. 남자가 이 정도 들어야지. 점점 개수가 줄어들면서 힘이 빠지고 있죠. 이거 왜 쌓았는지 아는 사람 맞춰보세요. 그냥이라고? 아예 나는 내가 하는 행동에는요 다 뜻이 있어요, 여러분. 내가 이거를 왜 하냐면요, 이 밑에다가 바로 불을 지피려고 하는 겁니다. 불. 어, 콘텐츠 할 때는 어, 잠시 별창인 거 접어두고 진행만 빠르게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밀가루를 좀 섞어줘야 됩니다. 제가 정말 잘 만드는 거 아시죠?
스페셜에프님 별풍선 백육십육 개 흐름이야. 토끼춤.
에라이 모르겠다. 별풍선 받아야지. 어. 빠빠빠 빠빠빠 날씬하고 쫙 빠진 몸매야 난 토끼예요. 어. 자, 이제 어, 박력분 넣어줬고요. 그 다음에 계란을 두 개를 넣어줍니다. 계란 두 개 넣고 우유도 넣어주고 베이킹 파우더도 넣어줘야 돼요. 이거 나밖에 못 만드는 거니까 잘 배우시고요. 내가 피부가 안 좋아지는 이유가 뭔지 알아요? 맨날 맞박으로 계란 깨니까 맞박에 계란이 남아있어요. 어, 그 다음에 우유를 조금 넣어줘야 됩니다. 오케이. 자, 이제 여기에다가 윽박 베이킹 파우더를 넣겠습니다. 베이킹 파우더.
오케이. 이 정도면 돼요. 자, 이제 여기다가 물도 조금만 추가해주고. 붕어빵에 붕어 들어있냐는 채팅이 있는데, 야, 내가 그거 할라 그랬거든? 근데 노잼일 것 같아서 안 했다. 나 옛날에 상어 사와서 조스바 아이스크림 만들었거든? 어, 그거 미친놈이라고 오 초 동안 깔깔거리다가 아무도 안 웃었다. 어, 소금을 넣어주래, 소금. 일단은 이거를 잘라야 돼요. 이거를. 이거를 잘라야 되는데 이거 뭐로 자르지? 가위로 철을 잘라볼게요.
그거 가위로 안 잘라질 텐데.
어, 안 잘라진다고 하는데 바로 잘리죠? 어, 이거 집게 있죠? 이거 집게. 이거 집게를요, 붕어빵 모양처럼 구부려주기만 하면 됩니다. 오케이. 어, 여기를 붕어빵 머리 부분을 쓸 거예요. 머리 부분. 어, 왜 이렇게 안 꺾여? 오케이. 어, 되네, 되네, 되네. 자. 어? 이게 물고기 모양이 맞나요? 어, 맞네. 어, 맞네. 물고기 맞죠? 어, 이러면 물고기 맞네. 오케이. 이제 호일로 이거를 감싸줄게요. 오케이. 이제 여기 꼬리 부분만 해주면 끝나요. 꼬리 부분만. 이게 붕어빵을 제가 지금 대형으로 만드는 건데, 어, 이게 또 쉽게 탈 것 같아. 그래서 은은하게 할게요. 아, 버터는 안 타요? 근데 버터를 그냥 먹으면 무슨 맛이냐? 와, 와, 그냥 기름 덩어리인데? 살짝 평평하지가 않거든요?
이제 그냥 그만하자 망친다.
누가 그만하자 합니까? 위기는 곧 기회입니다.
호일로 막어.
오케이, 호일로 막으라는 거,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어, 밑에를 막아줄게요. 언제 먹어요? 학원 가야 되는데. 학원 갔다 와, 엄마. 형이 미안하다. 형이 미안하다. 학원 갔다 와라. 어, 지금 바닥 작업하는 거예요. 바닥 작업. 오케이, 다 됐어요, 이제. 이거 어떻게 뒤집냐고? 아, 내가 그냥 뒤집어 버릴게, 그냥. 내가 그냥. 걱정하지 마세요. 내가 뒤집어 버리면 되니까.
스페셜 F
이제 이걸 넣어줄 거거든요. 예, 이제 이거를 부어버리겠습니다.
알에잇 형님 별풍선 천사개 흐름이야.
우와! 와, 형님. 아, 진짜. 다 눈 감아. 진짜 싹 다 눈 감아. 사천육백오십삼 명 싹 다 눈 감아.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Wow! I love you. 아씨. 야, 누가 버터 바르자 그랬냐? 자, 이 틀에 맞춰서 윽박 이거 넣어줄게요. 아니, 왜 안 나오냐? 아, 오늘 되는 일이 없네. 아, 물을, 아, 우유를 좀 넣어줄게요, 우유. 어, 나온다, 나온다. 어, 나온다, 나온다. 어, 나온다. 오케이. 여러분, 나오고 있어요. 오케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아, 어, 이, 이제 팥도 넣어줄게요, 팥도. 비비고 좀 넣어줘야 됩니다.
오케이, 일단 호빵 넣어줄게요. 호빵. 윽박이 가진 정성 빵이 지금 탄생되고 있습니다. 음, 니넨 도시 사나보지, 도시.
에크 페에크 소리조 무지르지 마라. 소온 나게 처마기 싫으면.
좋은 내가 저만큼 쓰지마. 윽박이 새끼 아가리 다 달라. 케이쓰리 너도 대친다. 적당히 한 번호 해라. 죽는다 진짜. 오케이 여러분, 지금 어 이게 사이즈가 얼마나 하냐면은 하나 둘 셋 어 셋 아 넷 넷까지는 안 되고요. 내 손 한 뼘이 이십오 센티미터가 넘거든요. 근데 이게 내 손 삼분의 오가 넘어요.
최고.
윽박아 붕어빵이 아니라 붕어찜 만드냐라고 하는데, 야 이씨, 니가 만들어봐. 나보다 잘 만들으면 내가 붕어빵 기계 너 사줄게. 야, 나 이거 엄청 효율적으로 만들고 있어 지금. 붕어찜 아니다. 자, 근데 여러분 이거 진짜 뚜껑이 있으면 더 빨리 만들 수 있겠죠? 인정하시죠? 나 지금 뚜껑 만듭니다. 내 손이 진짜 맥가이버야. 내가 가제트 팔을 갖고 있거든요. 뚜껑 지금 바로 만듭니다. 하나, 둘, 셋. 이럴 때 잠깐 장갑을 끼고 만져야 됩니다. 왜냐, 뜨거워. 자, 이제 이거 붕어빵을 뒤집어 줄게요. 장갑 끼고. 자, 이제 뒤집어 줄게요. 음, 한쪽만 타버리면 안 되니까. 준비 시작! 오케이. 어? 뒤집었어. 괜찮아요? 잊고 있는 거 맞아요? 오, 잘 뒤집었어. 뭐야? 은갈치 아니야. 그리고 붕어빵이래, 붕어빵. 갈치는 일자로 싹 빠졌어. 근데 붕어빵은 여기 꼬리 부분이 잘록하단 말이야. 잘록해 인마. 붕어빵 좀 먹어봐.
다나거지.
니네 빨리 만들으라고 재촉하지 마. 알았어? 니네 학교 다닐 때 손바닥 맞을 때 이렇게 만다, 맞았지? 나는 독한 놈이라서 이렇게 때린다. 아, 씨발 아프네. <laughs> 자, 이제 윽박이가 붕어빵을 공개할게요, 여러분. 이제 꺼내야지. 어, 지금 떼어내고 있어요. 근데 이, 여기 부분은 살짝 탔거든요. 어, 모양은 일단 이래요, 모양은. 자, 이제 윽박이가 한번 어, 시식을 해볼게요. 아니, 먹을 부분이 없는데요. 먹을 부분이 없는데. 그래도 윽박이는 음식을 가지고 장난치면은 안 됩니다. 나 알죠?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방송을 해도 욕을 먹지 않는 이유. 나는 다 먹기 때문에. 먹어보겠습니다. 이거는 최신식 붕어빵이기 때문에 홍두처럼 떠먹는 그거거든요. 음, 안 먹어도 된다라고 하는데 아니에요. 나는 여러분들께 음식 가지고 장난치는 모습 보여드리지 않을 겁니다. 어우.
삼켰고요. 아, 뜨거워서 그래. 우와. 우와. 음. 이게요, 제가 먹어보니까 붕어빵은요, 사 먹어라. 붕어빵 삼천 원에 다섯 개다. 사 먹어라. 이보다 더 좋은 맛평가는 없다. 천 원에 세 개예요? 왜 이렇게 싸? 근데요, 빵이 조금 덜 익을 줄 알았는데 빵은 좀 익었어요. 근데 완벽하게 익은 건 아닌데 달달한 맛은 난다? 왠 줄 알아요? 내가 여기다 비비빅 넣었어요. 비비빅. 반죽할 때 소금 넣고 우유 넣고 계란 넣어봤자 다 필요 없어. 비비빅 넣어서 만들어요. 그 다음에 여러분 이제 저는요, 어, 이제 오늘 방송은 음, 여기에서 종료하고 내일 오후 두 시 이후에 여러분들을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